자, 우리가 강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왜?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사실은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가 살아남는 사람들은 변화에 가장 빨리 대응하는 사람이 실제는 살아남습니다. 우리 조직이 아리랑 티비가 실제 살아남고 고객들한테 사랑을 받기 위해서 실제 필요한 건 뭐냐? 강한 조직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빠르게 성장하고 빠르게 변화하고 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될 것인가, 그런 부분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변화라는 부분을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저의 성장 프로세스입니다. 매슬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의 욕구는 욕망은 진화한다. 인간 욕망의 진화에 오 단계설이 있죠. 가장 생존의 욕구가 충족이 되면 그 다음에 안전으로부터 보호받고 싶은 욕구, 그리고 그것이 충족되면 특정한 사회로 소속되고 싶은 욕구, 존경받고 싶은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라는 욕구 쪽으로다가 우린 진화해 나간다고 해요. 음. 요즘 어때요? 수입 쇠고기 자주 드세요? 드세요? 그렇게 가난하세요? 어, 돈을 좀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옆에 수입 쇠고기 자주 드세요, 집에서? 네, 아무래도 좀 꺼림직하시잖아요. 예, 먹고 싶은데 꺼림직하잖아요. 호주산 아니면 한우를 먹고 싶은데 한우는 비싸잖아요. 그죠? 근데 왜 수입 쇠고기를 안 먹어요? 배가 불러서 그래요. 그죠? 그걸 북한이나 지금 소말리아나 이제 이디오피아처럼 굶어 죽는 친구들한테 수입 쇠고기 갖다 주고 멜라닌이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우지로 다 끓인 라면을 갖다 줘보세요. 안 먹나? 지금 당장 죽는데. 그죠? 수입 쇠고기 먹고 십 년 후에 죽을지 이십 년 후에 죽을지 모른다 그러면 지금 당장 굶어 죽겠는데 지금 먹죠. 그게 생존이에요. 우선 생존이 우선해야 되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수입 쇠고기를 꺼리느냐? 우리는 생존으로부터는 벗어난 그런 욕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 때는 생존 때문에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고민을 했지만 이천십 년도 지금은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굶어 죽진 않아요. 아직 배가 부른 거죠. 진화했기 때문에 그래요. 진화했기 때문에. 전 그걸 이 경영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전 경영을 가리키는 사람이니까 기본적인 경영을 하는 데 있어도 가장 기본적인 경영은 생존 경영이에요. 음, 우리 아리랑 티비도 당장 뭔가 만들어내야 우리가 월급도 받고 뭐 성과급도 받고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야 우리가 여기서 일을 하실 거 아닙니까? 그 생존 욕구가 첫 번째 경영이고요. 두 번째 뭡니까? 지속 가능 경영이에요. 오늘만 살아남는 게 아니라 내년도 십 년 후에도 우리 아리랑 티비가 지속적으로 살아남아있는 조직이 돼야 돼요. 그런 경영을 해야 돼요. 그 경영이 넘어가면 이제 같은 경영, 그거보다 더 넘어가면 다른 경영, 남들과 차별화된 경영을 해야 될 거고요. 맨 마지막엔 나눔 경영인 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나눌 수 있는 경영을 해야 되겠다. 음, 유한킴벌리라는 회사 아시죠? 유한킴벌리 혹시 아세요? 뭐 하시는 회사인지 혹시 아세요? 유한킴벌리.
모르세요? 얘기만 들어보셨어요? 음, 유한킴벌리가 여러분들 뭐 휴지 만들고 뭐 이런 거 만드는 줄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유한킴벌리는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하는 회사예요. 그죠? 잘 생각해 보세요. 유한킴벌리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하잖아요. 티비에 항상 그것만 나오잖아요. 예, 나눌 수 있는 경영, 뭐가 좀 선진화된 경영으로 다 우리가 가야 되거든요. 아리랑 티비가 지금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남들과 차별화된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나 아니면 엠비씨나 다른 데하고 차별화된 경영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들만큼 걔네들 하는 것만큼 따라가는 건지, 아니 그것도 못하는 건지. 지금 당장 우리의 존폐위기가 응? 응? 먹고 사는 게 위험한 건지, 아니면 우리가 내는 프로그램이 우리의 그 동종 업계에 충분한 건지, 아니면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품격을 갖고 있는 건지. 고품격, 그죠? 차별화된, 아니면 그걸 넘어서서 이제는 우리는 정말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그런 경영을 하는 건지, 이걸 한번 우리의 위치인지 어딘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저는 이걸 제가 살아온 그 모습이라고 봐요. 우리가 십 대 때는요, 십 대 때는 열심히 먹고 커야 돼요. 열 살 때는 체력을 키워야 돼요. 생존을 위해서. 그때 큰 키가, 그때 세운 골격이 평생 구십까지 삽니다. 어렸을 때 안 먹고 찔끔찔끔 먹을 게 없어서 쩔쩔매면요, 전부 난쟁이 똥자루가 돼요. 안 커요. 성장판이 다치고 나면 아무리 먹어봐야 배만 나와요. 커야 될 때 크는 거예요. 십 대 때. 그리고 이십 대 때는 뭐 해야 됩니까? 열심히 지식을 배워야 돼요. 열심히 학교 다녀야 되고 내 핵심 역량을 열심히 갖춰놔야 돼. 그래야 그 핵심 역량 가지고 죽을 때까지 품위 있게 살아요. 남들보다 더 멋지게 살아요. 그때 피씨방 돌아다니고 매일 당구 치러 다니고 공부하기 싫다고 매일 도망다니는 친구들은 어때요? 지금 참 어렵게 살잖아요. 그때 만들어 놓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십 대까지. 그래서 우리가 십 대와 이십 대가 우리 인생을 뼈대를 만들고 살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그리고 삼십 대가 되면 남들만큼은 살아야 돼요. 남들이 학원 가면 애들 학원 보내면 나도 애들 학원 보내야 되고, 남들이 애들 피아노 보내면 우리 애들도 피아노 가르쳐야 되고, 남들이 차 사면 나도 차 사야 되고, 집 사면 집 사야 돼요. 남이 자식들 유학 보내면 내 새끼도 유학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만큼은 살아야 평균만큼 사는 거예요. 삼십 대가 되면. 그래야 남들보다 처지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사십이 되면 어때요? 이제는 남들과 뭔가 좀 다르게 살아야 돼요. 남들보다 좀 폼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남들과 다른. 그래서 사회에 소속되고 싶은 욕구예요. 남들과 다른. 뭐, 뭐 회원권을 가지고 있고, 뭔가 타워팰리스처럼 남들이 살지 못하는 집에서 살고 있고, 나는 남들이 끌지 못하는 외제차를 끌고 돌아다니고, 뭔가 남들과 달라야 사람들이 뭐라 해요? 와, 참 멋지게 살았다. 성공했구나, 너. 나 옛날에 그렇게 빌빌거리더니 공부도 주지를 못하더니 너 진짜 이제 성공했구나. 이렇게 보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그죠? 좀 달라져야 될 거예요. 오십이 넘으면 이제는 나눌 수 있을 정도는 커야죠. 내가 오십이 넘었으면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이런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 베풀 수 있는 만큼은 내가 성장해 있어야 돼요.
뭐 경제적으로 다 성장해 있거나 아니면 지식적으로 성장해 있거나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진짜 뭔가를 나눌 수 있는 내 준비가 사십 대까지 착실하게 해서 오십 대에는 그게 나눌 수 있는 위치까지 갔을 때 비로소 아, 내 인생은 참 멋지게 산 인생이 아니겠느냐. 저는 이렇게 살고 싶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제가 지금 오십이 좀 넘었는데요. 저는 요즘 이제 나눌 수 있는 준비, 아까 제가 대체의학 얘기도 했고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나눌 수 있는 부분. 왜? 그동안은 나를 채웠죠. 나를 채우고 그걸 채움을 통해서 이제 나눌 수 있는, 넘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진다면 우리 아리랑티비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자기를 다 채우고 그리고 이제 넘쳐서 어쩔 수 없이 우리 고객들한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우리 아리랑을 나눠줄 수만 있다면 아리랑은 최고의 조직이 될 거라고 믿, 믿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경영을 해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합니다.